참교육을 향한 전교조의 발걸음에는 장애인 교육을 보편교육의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투쟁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교육 양대 법안 쟁취를 위한 여러분들의 투쟁에 육만 조합원들과 함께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교육으로부터 소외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육으로부터 배제된다는 것은 삶으로부터 배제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이런 교육의 배움의 과정에서 배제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양대 법안의 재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길에 저와 정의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직업, 주거, 여가생활, 사회생활에 걸친 평생교육은 삶의 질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장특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양대 법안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장애인 교육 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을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차별에 맞선 투쟁에 춤과 음악으로, 노래로, 공연으로 연대해 가겠습니다.
장애인 특수교육법 개정하고 평생교육법 제정해서 장애인도 함께 더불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산심의와 국정감사 때는 어, 장애인 평생교육법에 관해서 그 필요성을 장관에게 질문했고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장애 학생, 장애 유아, 장애 성인을 위한 평생교육을 실질적으로 강화하고 보다 확대해 나가도록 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장애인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장애인 교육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 통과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양대 법안 쟁취하고 장애인 교육권이 제대로 보장될 수 있도록 저도 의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장애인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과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에 적극 공감하면서 양대 법안 제정에 민주노총도 모든 힘을 모아 동참하겠습니다.
장애인 교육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을 응원합니다. 차별 없는 세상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투쟁!
양대 법안 통과를 위해서 민주노총이 함께 노력하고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양대 법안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장애 인식이 개선되고 장애인권이 증진되길 바라고 지지하면서 반디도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차별 철폐하고 장애인 교육 권리 보장하라!
고려대학교 장애인권위원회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장애인 교육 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을 응원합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생명입니다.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을 응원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 함께 공부하고 서로 발전하는 교육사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와!
장애인 교육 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 응원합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과 장애인 평생교육법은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인정하기 위한 초석이 되는 법입니다. 이 법이 꼭 통과되기를 기원합니다.
반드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힘 보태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투쟁!
장애인 교육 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 응원합니다. 네!
장애인에게 교육은 권리입니다.
장애인 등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장애인 교육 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
응원합니다.
장애인 등 특수교육법 전면 개정, 장애인 평생교육법 제정, 장애인 교육권리 보장을 위한 양대 법안 응원합니다. 네!
양대 법안 응원합니다.
네!